아까 망토 가지고 계시던데 55개 깨셨던데 다 깨셨나봐요.
자, 휘바람 부르시면 안 돼요.
55개 떴는데.
밤에 휘바람 부르면 안 돼요. 뱀 나옵니다, 뱀.
뱀 나타나.
뱀 스프레이가 있으려나? 뱀 스프레이.
휘파람, 휘파람 못 불러서 저러는 거.
휘파람.
오바나, 휘바람을 불어라.
삐삐삐삐삐삐삐삐. 아, 욕하지마.
삐삐삐삐삐삐.
삐삐삐.
요즘.
이런 삐삐삐삐삐삐삐.
이번에도 옥상에 내려요.
아, 그게 오반이 그 욕하는 거였어?
똑같이.
네?
<laughs>
그게, 어?
그거 봐라.
오반이가 욕하는 거였어요, 그게?
욕하지 마라. 삐삐삐삐.
이런 삐삐삐삐삐삐.
아니요.
야, 지우야, 지우야.
그거 봐라.
왜?
욕하지 마라.
너 그, 뭐야, 오늘 섀도우 번들 넌 떴냐?
삐삐.
스위치?
아니, 안 떴어.
그래?
전 떴는데? 시도, 윈도우
이 섀도우
컴퓨터잖아요, 컴퓨터잖아요.
이 섀도우.
아, 컴퓨터 말고 저 스위치로도 해요.
그러니까 컴퓨터로
플스는 안 떴어요.
네.
플스는 안 떴어요.
모바일도 떴고, 지금 컴퓨터도 떴어.
들어갔다가 스위치로 들어가면 당연히 뜨는 게 맞고.
다른 계정인데. 다른 계정인데.
자, 이번에 4kill 합시다, 4kill. 4kill.
삐삐삐삐삐삐삐삐삐.
강제 욕설 처리.
팀플만 잘 맞으면 잘 될 것 같은데.
오늘 딱 번들 사면 딱 된다.
마피아님!
예.
마피아님! 이런 삐삐삐삐삐삐삐.
예. 이런 삐삐삐.
오바나! 욕 좀 하지 마라! 이런 삐삐삐삐삐.
옥상으로 올라가요?
예.
오바나! 옥상으로 와라! 싫어! 이런 삐삐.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못 따라와.
야, 아니, 아니, 진짜.
옥상으로 따다와 떼뜨떼요.
웃는 게 아니라 지금 어이가 없다, 진짜. 와.
근데 시계는 또 뭐 남았어요?
지훈님밖에 안 남았.
지훈이? 다 끝난 거예요?
그거 정크정션에 있는 시계 하나 남았는데, 이거 풀파만 찍고 와야 되겠다.
정크 정션?
이거 안 된다.
지우야, 너 오늘 근데 웬일로 왜 이렇게 오래 하냐?
정크 정션은 지금 안 돼. 정크 정션은 지금 안 돼요.
아, 타치님, 저 그냥 이거 죽는 걸로 치고 그냥 정크정션 하나 찍고 올까요?
이렇게.
그거 하나?
그 다음 판에 저희 팀 넘버하고 정크 정션 갑시다.
저는
정치 정션 찍고, 그 다음에 바로 팀 넘버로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되잖아. 남은 거.
지금 돌격소총이랑 명명대 장소 왜
아니, 제가 죽기 살기로 호버보드 타가지고 이렇게 가도 되거든요?
예.
근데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구상도 있으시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미 정크 정션 왔어.
아니에요, 타치님, 저 구상 있잖아요, 구상.
근데 어차피 못 살려요, 지금. 살릴 수, 저 빼고.
아, 이거 풀파. 그냥 이거, 이번 판 어차피 지금 타치님도 죽었고, 어차피 지금 마피아님밖에 못 살리고. 근데 이거 자기장 맞고서라도 저 호버보드 타가지고 그냥 구상 이렇게
팀넘버,
가봐요. 갈 수 있으면.
하면서 가도 되고.
쭉 날아가서. 그래도 쉽지 않을 텐데, 자기장이 지금.
이거 타고 날아가가지고.
구상 한번 먹어야 될 텐데, 지금. 내려서. 지금 한번 먹어.
지금 먹어요.
지금 먹어요. 지금 먹어.
오, 이동한다. 오, 역시 크리크다. 여기 시계 있어요.
가능해, 가능해. 저기 징 찍은 자리 가면 돼요.
가능하다,
됐어, 됐어, 됐어.
제가 찍은 거 파란색 거.
징 찍은 곳 가면 돼, 그냥.
저 시계
저기 밑에 시계 보이지요? 바로 앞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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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니, 왼쪽, 왼쪽, 오른쪽 말고 왼쪽. 거기 시계 있네.
아, 여기 있구나.
됐어, 끝.
찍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서 제발, 제발! 아, 안 나왔어. 잠깐만. 여기서 제발.
뭐가 나와야 되는데?
아, 여기 상자 없어. 아, 이런 미친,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뭐요?
제발, 제발, 그거. 제발, 그것만 나와줘.
뭘 찾아?
제발.
그거가 뭐?
제발, 그것이 나와야 돼.
보호막?
안 돼!
뭐 찾는 거예요? 그게 뭐야, 그게?
그것, 이 무엇?
모르겠습니까? 바로 글라이더입니다.
아, 착륙도전.
아이씨, 글라이더 안 나와. 아이, 포기해. 아이씨, 포기해.
저거 쓰시면 되는데? 저거 자기장. 자기장 써서 저 찾아보시지.
아, 착륙 아직 안 했어요? 정크정션 착륙?
착륙이 그 글라이더로 해야 되잖아. 근데 글라이더가 없어요, 지금.
네, 글라이더로 해도 돼요. 일단 먹어. 그거 먹고 찾아봐.
그거 아까 자기장 그거 있는데? 그거 먹으면 좀 버틸 수 있지 않나?
아니, 자기장을 왜 먹어?
아, 자기장 저거.
자기장 변환기,
저거 먹으면은 자기장에서
그걸 어떻게 먹어요?
폭풍 변환기 던져 놓으면은 좀 버틸 수 있잖아요.
네. 어떻게 버텨요?
저 잠깐 오른쪽 위에 없었어?
아까 있어요. 아까 지나가는데 생겼.
없었네? 없었다. 아니다, 아니다. 저기 꼭대기에 있다.
아니, 있어요.
상자.
밑에, 밑에.
풍별 단계 쓰면 어떻게 되는데?
그러면 거기 안전지대 되지.
자기장 아니거든.
그렇지, 그렇게.
어, 그러네?
이럴 때 쓰는 거죠. 거기 위로 올라가고.
나 이거 몰랐었어.
몰랐어.
그, 총, 그, 포격, 그,
아, 없어.
없어, 없어. 근데 중요한 건 글라이더가 없어.
망했다.
찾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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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팀넘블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저기 상자 또 있다. 저기 밑에. 차 분해기 밑에.
제발.
제발! 으아!
하늘 밀어요.
없어, 없어.
이런 미친!
내
없어.
자기장, 아니, 글라이더, 그렇게 많던 글라이더.
아니, 글라이더, 이 흔한 글라이더가 또 있다, 또 있다.
한 번 더 있다.
던져.
여기에 한 번 더 있어요.
저기, 저기 상자 또 있다.
여기 상자 하나 더.
자, 이거 나오면 레전드인데?
나오지, 기화.
나와라.
없어.
안 나왔어. 홀짝 주스, 일단 홀짝 먹어.
화.
응?
아니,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연마을에 가봐, 연마을에. 연마을에 가봐요. 지훈이. 연마을, 연마을, 바로 옆에 있잖아.
이렇게 된 이상,
자신님.
이렇게 된 이상, 수는밖에 없어.
자신 근데 이번 8주차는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어렵진 않아요. 주차존 어렵진 않아.
귀찮아.
난이도는 없는데 재미도 없죠. 그게 문제지.
재미도 없고 귀찮고.
왜 나는 왜 이렇게 스릴감이 있지? 뭔데 이렇게 스릴감이 있지?
빨리, 빨리, 빨리.
왜냐면, 자기장의 압박에서
없어. 그 위에 없어. 안에 들어가봐, 안에 들어가봐.
충격파 수류탄 먹어두는 게 좋은데, 이거 찾아가지고.
함정은 있고.
여기 상자, 상자, 상자. 타크라다, 뭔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없어.
이건 이
아, 글라이더 진짜.
아니, 글라이더 왜 이렇게 귀해? 평상시에는 별로 귀하지도 않은데.
저희가 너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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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빨리, 빨리.
아, 잠깐만.
충격파 수류탄.
이거 안 된다.
빨리, 빨리, 빨리.
아, 망했다.
자제 없다, 자제 없다, 자제 없다.
아까 여기 충격파 수류탄 있었어요. 충격파 수류탄. 그거 먹고.
나라.
망했다. 아. 아.
찾았는데.
아, 진짜 짜증나.
이런.
찾았는데. 체력 압박 때문에.
자, 다음번에 가면 되죠.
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다음번에 하면 돼요.
어서오세요.
어부지리 가자.
내가 설마 주간도전을 당연치를
어부지리 가자.
자, 지훈님도 빨리 와요, 빨리.
깨고
왜 거기 있어? 거기는 안 된다니까, 미션이? 미션이 안 돼.
뭐가요? 전 다 깼는데. 전 다 깼는데.
아까 팀 넘버 할 때 다 깼어요?
저는 8주차 그거, 이제 마지막 그거 참여, 그것만 남.
전 돌격소총 들려주기로 해요.